아,
그렇죠. 좋아요. 넷. 그렇죠. 뒤꿈치. 아톰! 자, 10, 9, 4, 3, 2.
오, 뜬다, 뜬다.
그렇죠. 왼손 물면서. 자, 잘한다.
아!
잘했다, 잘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잘 계셨어요?
너무 오랜만입니다.
<laughs> 네. 네, 의상 갈아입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요?
네, 이거.
네, 저한테 맞는 거 있으시면은.
선생님, 이게 하중을 어느 정도 버텨요?
네. 220kg까지 딱 버틸 수 있어요.
220이요?
네. 딱 220kg 진짜.
빅죠님 그럼.
간당간당한 거 아닌가요?
위에 보시면 각판을 쳤어요.
음,
그래서 체중이랑 상관없이 안전합니다.
아, 어,
이게 빠지지 않도록 저희는 안전장치 했거든요.
약간 흔들리는 것 같아서 원래,
흔들리는 건 텐션이 있어야지 운동을 할 수 있어요.
아, 원래 그런 거예요?
딱.
슐리 선생님 바디스쿨에서 만나서 친구가 되어서 또 지금 이렇게 또 지금은 또 쌤이 된 약간 그런 케이스죠, 지금은요.
음,
근데 빅죠 씨 좀 만만치 않은 학생이었을 것 같아요. 좀 가르칠 수 있을까?
저는 장기 프로젝트로 보고 있고요. 오래오래 볼 생각으로 <laughs> 하고 있고 왜 봐야 되는지.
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지금 한 달 됐어요.
한 달 되셨어요?
잘 따라오고 있네요.
시키는 대로는 잘하시죠. 스스로 이제 노력하신다고 봐야죠. 네.
이거 너무 다들 이거 너무 큰 기대하시는 거 아니에요?
요령 피우거나
막 이렇게 올라타고 막 그런 거를 기대하실 것 같은데, 아, 절대 고정 안 시켜도 그냥 할까요?
네.
아, 이걸 고정을 시키시는 거예요?
네. 네.
네.
아, 저도 처음 맞는데?
오늘은 좀 해야죠.
아, 또 얼마나 또 오늘 시키시려고.
아니, 얼마?
내가 불안불안해요. 이거, 그러니까 이 꽉 잡을 때요.
아, 이걸 바르면은 뭐, 네.
잘 안 미끄러지고 잘 잡거든요.
아, 음,
뭔가 많이 시키려고 할 때 이렇게 또.
자, 우리 저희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옆구리에 손 예쁘게 해주시고 안다리 쪽부터 오른다리 허벅지를 쓸면서 섹시하게. 자, 오른발 하나. 자, 시선 계속 카메라 쳐다보시고. 자, 둘. 그렇죠. 팔 올려 잡으면서 셋.
네.
그렇죠. 좋아요. 넷. 그렇죠. 뒤꿈치 들어줘야 돼요. 자, 다섯.
네. 네요. 이게 저는 되게 불리한 게요. 지금 우리 쌤은 이렇게 되게 들어가실 때 쭉쭉 들어가잖아요. 저는 이게 걸리는 게 많아서 이 그냥 너무나 기본 동작인데요.
유리하시긴 하셔.
장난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몸을 지탱을 하고 이렇게 깍지발을 하고 있으면
자, 이제 오늘 신동작 해보겠습니다. 두 발에 붙여주시고.
네.
아, 분리해 또 뒤꿈치 들어야 돼. 자, 머리 위에 두 손을 잡습니다.
아, 예.
이렇게.
와.
자, 뒤꿈치를 옆구리 붙인다고 생각하면서 아톰처럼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
아,
시작! 아톰! 자, 10, 9.
오, 뜬다, 뜬다.
그렇죠.
아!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4, 3, 2, 1. 쭉 내려주기.
이 견갑을 호흡을 드는 거기 때문에 힘이 빠질까봐 저희가 들어주거든요. 요즘에는 힘이 빠져요.
음.
제가 지금 한 40kg 들어줬어요. 자,
이렇게 해서 교육은 하루에 1시간 정도 하는 거예요?
네, 1시간 정도.
아, 1시간 정도?
일주일에 2번.
일주일에 두 번 1시간.
나중에 힐도 신으실 거예요.
네?
<laughs> 하이힐 신고.
<laughs> 아니요, 진짜 막, 아니, 막 마음대로 막 말씀하시는데.
아니요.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처음에 만날 때 뭐라고 얘기했어? 신발 사이즈 몇이야? 아, 기억나?
아, 그건 뭐, 아, 그건 기억나요.
기억나지? 기억나지? 요 힐은 요 센치의 힐로 제가 몸을 교정하는 거를, 그래서 요 정도 힐을 신으실 거예요, 나중에.
아,
친구요.
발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?
저요, 저 300에서 310
300.
그래서 지금
정도.
300짜리 힐이 있어.
구두회사에 요청해놨어요. 만들어줄 수 있냐.
<laughs> 어,
이미 이메일 해놨어, 내가.
네? 뭐 하시려고요?
이 동작을 어떤 걸 배우는지.
아, 안 보여주셨나요?
그냥 이 동작으로만 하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.
와.
착시 그림 뭔지 알죠?
네. 자, 끝이야.
끝이에요?
지금 이거를 빅죠 씨가 하신다는 거예요?
아, 그래요?
아니, 미래에 할 수 있게 가르친다는 얘기죠.
아, 미래에 한다요. <laughs> 지금 하신다, 지금 하신다는 줄 알고.
제가 뭐 약속을 할 수 없어요. 옆으로 배웁니다.
아, 네, 저다 직업을? 네.
자, 항상 안에 있는 손이 아래.
아, 네, 아, 네, 네.
엄청 세게 잡아. 위에 잡아.
네.
근데 밸런스랑 지금 균형이랑 너무 좋은 게 보통 사람들 이렇게 밑에까지 못 내리거든요. 근데 유연성도 꽤 있으세요.
더 내릴 수도 있어요.
아, 그러지 마.
아니요.
교육이 있어, 교육. 바로 갑니다. 시작! 10, 9, 8, 땡!
아,
자,
진짜 힘들어요.
음.
땀 엄청 나죠?
그러니까 땀 엄청 나네.
오. 네, 네, 네.
네, 지금 옆에서 보니까 이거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. 훅훅 빠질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 대박입니다.
지금 막 눈에 습기 차고 난리 났어요.
네.
그렇죠? 어깨 으쓱한 상태에서 허리 뒤로 쭉 빼면서 허리 눌러주기 고개 내려줍니다.
네. 폴이 뽑힐까봐 걱정이야.
아, 안 뽑혀, 안 뽑혀. 뽑히면 뭐 제 건데 괜찮습니다.
아, 아,
그렇지. 오, 좋아요. 엄청 습득력이 너무 좋아. 한 번 배운 거 안 잊어버려. 거기서 왼다리만 떼어볼까요?
네. 네?
왼다리 떼어볼까요?
아, 이것까지 하고.
오케이, 오케이, good. 오, 좋다, 좋다, 좋다. 자, 내려줄게요.
나이스, 나이스.
아!
자, 반대쪽. 자, 하면서 발 들어볼게요. 자, 쭉.
아!
잘한다. 자, 내려.
아무래도 이번에는 조금 그냥 천천히 장기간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좀 살이 좀 빠져 있고 몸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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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laughs> 재밌게.
열심히 하려고요. 그냥 재밌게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. 맨날 집에만 있고 그러는 것보다 어쨌든 이렇게 나와서 운동도 하고 즐겁게 놀기도 하고 이렇게 겸사겸사 다 되는 것 같아요.
좀 폴댄스를 앞으로도 쭉 좀 이어나가실 생각이신가요?
네, 저는 어쨌든 그래도 시작한 거 그래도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는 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, 지금.
네.
몸이 따라주는 데까지 한번 해봐야죠.
음.